안녕하십니까? 빼팅 부동산 교육 예산과 주택수, 아파트의 미래를 봅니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즘 이야기가 많죠. 어, 교육 관련해서, 교육 예산 관련해서 참 이야기가 많습니다. 자, 좀 이따 부동산 이야기를 할 텐데 일단은 요 교육 예산 내용부터 보겠습니다. 자, 몇 달 전부터 어, 펌프질을 좀 했죠. 학생 줄어도 교부금 계속 늘어 일부 떼서 대학 지원해야 된다. 자, 요런 목소리가 있다. 자, 요렇게 펌프질을 좀 시작을 했는데 몇 달 전에, 자, 내용을 보면은 어, 교육 예산이 그 교부금이 쭉 늘어가고 있습니다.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학생 수는 줄어들죠. 자, 그래서 자, 요러한 것이 밸런스가 맞지 않다. 자, 그래서 요 예산을 좀 떼서 대학 지원해야 된다. 요렇게 펌프질을 좀 했는데, 자, 그러고 나서 최근에 어, 문제가 터졌죠. 초중고 교부금 중 삼 조를 떼서 대학에 넘겨야 된다. 본격적으로 이제 이야기가 나옵니다. 어, 그래서 찬반 막 이야기가 많은데, 자, 그 사람들끼리 싸우고 있고, 자, 대학과 초중고 어, 그쪽에서 서로 싸우고 있고, 자, 지금 댓글을 보면은, 일반적인 댓글을 보면은, 자, 지금 인구가 줄어드는데 대학도 그렇고 초중고도 그렇고 예산이 많다. 예산 다 양쪽 다 예산을 줄이는 것이 맞, 맞다. 자, 그 예산 줄여서 다른 데 쓰는 것이 맞다. 자, 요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자, 그런데 학교 측도 어, 방어 논리는 있습니다. 자, 보면은 인구가 줄고 있다. 자, 뭐 생각나는 거 없으십니까? 자, 인구가 줄고 있다. 그래서 주택은 어, 부족하지가 않는데 그래도 주택은 부족하다라고 합니다. 그 이유가 뭐냐 물어보면은 세대수가 늘어서 그렇다. 자, 그런데 제가 반문을 합니다. 원룸, 쉐어하우스, 고시원, 자, 요렇게 젊은 사람들이 엄청나게 거주하는, 자, 요러한 어떤 주거시설, 어, 주택으로, 주택으로 제대로 잡히지도 않는, 자, 요런 시설은 어, 고려하지 않는가? 자, 요거 고려하면은 주택이 부족할 리가 없습니다. 자, 옛날부터 제가 어, 요런 이야기를 했었는데, 자, 지금 보십시오. 서울도 그렇고 경기도 그렇고 집이 남아 돌고 있습니다. 전월세 물량이 넘쳐납니다. 자, 그래서 어, 제가 봤을 때는 인구가 줄고 있다. 자, 그러면 주택은 어, 넘쳐나는 것이 정상이겠죠. 자, 마찬가지입니다. 어, 인구가 줄고 있는데 교육 예산은 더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이유가 뭐냐 물어보면은 교사 한 명당 학생 수가 여전히 많기 때문에 자, 요것을 어, 정상화시키면 교사가 더 필요하다. 자, 요런 논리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또 반문할 수가 있죠. 그러면 사교육은 왜 없어지지 않나? 자, 앞으로 사교육 없어진다고 장담할 수 있는가? 자, 대답 못하겠죠. 사교육 뭐 앞으로도 유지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인구가 줄고 있으니까 주택은 뭐 일반적으로 넘쳐나는 것이 맞고, 어, 교육 예산은 조금 줄여도 되겠죠. 일반인이 봤을 때는. 자, 그래서 정리를 좀 하면 일 번 교육 예산 문제. 어, 첫 번째로 학생 수는 급감하는 분위기입니다. 자, 그런데, 어, 학교 측은 대, 고, 초, 중 마찬가지입니다. 어, 학교 측은 해외와 비교해서 예산 부족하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국민 다수는 사교육 없애주나 취업은 잘 시켜주나, 자, 요렇게 질문을 던지고, 어, 그리고 인구 감소 속도 고려하면은 예산 증가는 말이 안 된다. 자, 요게 대다수 국민의 여론인 것 같습니다. 자, 이제는 슬슬 부동산으로 연결을 해야죠. 자, 일단은 인구수부터 보겠습니다. 자, 잘 아시겠지만, 어, 인구의 피크는 이천이십 년. 자, 그리고 지금 인구가 줄어들고 있는데, 자, 그러나 이천십삼 년 대비, 어, 지금 인구는, 최근 인구는 늘었죠. 인구는 늘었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 이야기는 수명이 길어져서, 자, 노인들이 오래 살아서, 어, 인구가 늘어난 것이지 출생이 많아서 이렇게 인구가 늘어난 것은 아니죠. 자, 지금 일단은 대학교부터 보겠습니다. 어, 전문대하고 일반 대학교. 자, 숫자를 보니까, 어, 조금씩 줄어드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그리고 고등학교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고등학교는, 어, 지금 마찬가지로 줄어드는 모습, 모습이 보이는데 대학교보다도 가파르게 지금 숫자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고등학생들 졸업하면은 대학교 가는데, 자, 앞으로도 대학교 학생들 줄어든다는 이야기지요. 자, 그리고 중학생 보겠습니다. 중학생. 자, 중학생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죠. 어, 중학생, 어, 졸업하면은 고등학교 갈 건데 고등학교 학생들도 또 줄어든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리고 초등학교 학생 보겠습니다. 자, 초등학교 학생도 줄어드는 경향을 보이긴 하는데 생각보다 조금밖에 안 줄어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요 자체는 좀 긍정적인 요소죠. 어, 지금 초등학생이 졸업해서 중학교 갈 건데 중학교 학생들은, 어, 그렇게 급격하게, 어, 숫자가 감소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지요.
자, 그런데 좋다 말았습니다. 자, 지금 출생률을 보면은, 어, 출생, 어, 수를 보면은, 출생 수를 보면은 지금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요것은 중간에 뭐 반등도 없습니다. 계속 줄어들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요것들을, 어, 표로 한 장으로 정리를 하면은, 자, 요렇게 되는데, 이천십삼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 어, 그 학생 수 또는 신생아 수. 자, 지금 보면은 제일 오른쪽 이천십삼 년 분의 이천이십일 년. 자, 요 숫자들이 중요한데, 이 퍼센트가 중요한데, 자, 대학교도 지금 학생들 줄어들고 있고, 고등학교, 중학교 마찬가지로, 어, 더 많이 줄어들고 있고, 다행인 점은 초등학교 학생이 좀, 어, 덜 줄어들고 있다. 자, 요것은 희망적인 사항이지만, 자, 최악은 신생아입니다. 신생아. 자, 지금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자, 이 신생아가 좀 있으면 초등학교 갈 거고, 자, 그러고 나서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갈 건데, 자, 이 추세면은 정말로 초등학교에서부터 대학교까지, 어, 정말로 학생 수가 엄청나게 줄어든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지금 뻔하게, 어, 신생아 수를 봤을 때 뻔하게 이러한 사실들이 예견이 되는 겁니다. 자, 요것은 추론이 아니라, 어, 신생아 수를 보면은 미래의 학생 수가 줄어드는 것은 이것은 팩트입니다. 팩트. 자, 그래서 요 통계 자료를 보면은, 어, 뭐 교육 관련된 예산, 자, 요걸로 싸우는 사람들이 싫어지죠. 자, 이런 상황인데 그 예산으로 싸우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어, 양쪽 다 예산을 반납하는 것이 맞겠지요. 자, 이 번 교육부가 방치한 일. 자, 요거 중요합니다. 제가 봤을 때 참 이것은 교육부도, 어, 뭐 자유로울 수 없는 문제라고 보여집니다. 자, 좋은 학군. 자, 좋은 학군에 가면은 좋은 대학에 갈 확률이 높아지고, 자, 그러면 취업은 된다. 자, 요렇게 논리가 전개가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일단은, 어, 예전처럼 그 공부 잘해서, 어, 플러스 되는 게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자, 취업은 되니까 그래도 좋은 학군에 보내는 것이 부모의, 어, 뭐 도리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 많겠죠. 자, 그래서 좋은 학군 하면은, 어, 요렇게 전개가 됩니다. 선생들은 별로인데, 어차피 철밥통이라서 선생들은 별로인데 상대적으로 좋다. 그나마 좋은 선생들이 그래도 좋은 학군에 있는 지역에 몰린다. 자, 요렇게 인식이 있고, 어떻게 보면 한심한 이야기죠. 어떻게 보면 상대적으로 좋다. 참 한심한 이야기입니다. 알고 보면. 자, 여기서 좋은 학군에서 더 중요한 것은 어, 오른쪽에 있죠. 자, 친구들이 좀 산다. 자, 그러니까 학원 수준도 높다. 자, 그러니까 이러한 좋은 학원에서 좋은 친구들하고 같이 학교를 다니면 어, 좋은 대학에 갈 확률이 높아진다. 자, 요겁니다. 자, 교육부가 정말로 한심한 행동을 한 겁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그러니까 이런 좋은 학군, 학군 지역이 집값이 비싸죠. 자, 그러면 아예 결혼 안 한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돈 없으면 애도 꽝이구나. 자, 그러니까 나 혼자 산다. 이러니까 출산율이 세계에서 뒤에서 일 등이죠. 자, 그런데 제가 봤을 때 교육부가 방치한 일이라고 했는데, 자, 선생들 별로인데 상대적으로 좋다. 자, 이게 뭡니까? 자, 아예 예산을, 어, 투입을 점점 많이 하면 사교육이 없어지는 수준으로, 어, 그 고객의 눈높이를 맞춰서, 어, 학생들을 가르쳤으면 사교육이 없어지면서, 자, 요러한 그 집값 비싸고 인구 절벽 오고 이런 문제를 좀 막을 수 있었겠죠. 자, 그리고 그게 안 되더라, 안 된다면, 자, 그게 안 된다면 차라리 좋은 학군에 해당되는 지역에 제일 그 꼴통 선생들을 보내는 겁니다. 좋은 학군에. 자, 차라리 그렇게라도 했으면, 자, 이렇게 나 혼자 산다, 인구 절벽 좀 늦춰졌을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교육부가 제가 보기에는 좀 잘못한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아파트의 역습 보겠습니다. 자, 요게 제가 뭐 지금, 어, 쓸데없이 이렇게 비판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 저는 사실은 대한민국에서 계속 거주하는 것이 상당히 걱정이 됩니다. 자, 무슨 소리냐 하면, 자, 지금은 아파트 한 채 팔면 평생 간병인 구할 수 있죠. 자, 그런데 제가 만약에 나이가 들어서, 어, 좀 간병인이 필요한 그런 나이가 되면 아파트 한 채 팔아도 오 년간 간병할 수 있는 간병인조차도 구할 수 없을 만큼, 어, 상황이 안 좋아질 것 같습니다. 자, 이 이야기는 두 가지죠. 자, 인구가 줄어서 아파트 가격도 내리고, 자, 그리고, 어, 젊은 사람이 없어서, 어, 간병인 단가도 굉장히 올라갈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진짜 심각하게 걱정이 됩니다. 어, 물론 젊은 사람 공급 부족 변수는, 어, 에이아이, 인공지능, 자, 요런 것들은 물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저는 상당히 걱정이 됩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어, 내가 만약에 나이가, 어, 들어서 간병인이 필요하면, 자, 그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자, 정말 걱정이 됩니다. 자, 사 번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교육 예산, 어, 요걸로 지금, 어, 시작을 했는데, 어, 요 영상 시작을 했는데 교육 예산으로 싸울 일이 전혀 아닌 것 같습니다. 자, 국고 환수가 답입니다. 자, 대학도 그렇고 초중고도 그렇고 예산을 좀 줄이는 것이 오히려 맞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어, 그리고 인구 절벽에 대한 해소 방향으로 모든 정책의 포커스를 맞추지 않으면 대한민국은 어렵다. 자, 누구도, 누구나 이런 이야기 지금 하죠. 심각합니다. 진짜 심각한데, 어, 모든 포커스를 인구 절벽에다가 맞춰야지 어, 된다고 봅니다. 교육도 그렇고, 자, 그리고 주거, 아파트 가격, 자, 이런 거 모두 다 지금 인구 절벽에 포커스를 맞춰야 되는 거지. 자, 나한테 유리한 쪽으로 밀고 땡기고 하다가는 우리 다 같이 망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 어, 똑똑한 사람들, 어, 그리고, 어, 기능이 우수한 사람들, 어, 그리고 재력이 많은 사람들 아마 해외로 다 도망갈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대한민국은 빈 껍, 껍데기가 됩니다. 자, 지금이라도 인구 절벽에 모든 포커스를 맞춰야 된다고 보고, 자, 그러한 관점에서 주거 문제도, 어, 고려를 좀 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